일본이 성매매 관광국이 되고 있다. 그 중심에는 <laughs> 중국인이 있다. 사실이기도 하고 좀 이런 뉴스가 계속 나오는 거는 좀 중국 쪽으로 시선을 돌리기 위한 그러한 이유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가부키초 쪽에 가보시면은 젊은 여성들이 길거리에 쫙 서 있는 그러한 거리가 있습니다. 그 여성들이 전부 다 그걸 목적으로. 방콕 가서 제가 정말 큰 문화 충격을 받은 게, 방콕에 저녁에 나갔더니 방콕 시내 중심에 여성들이 정말 쫙 줄지어 있는 거 보고, 아니 이렇게 많은 여자들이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건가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목적으로 서 있는 여자들이었어요. 그러니까 일본도 태국처럼 지금 돼가고 있는 거예요. 그렇게 많은 여자들이 길거리로 나와서 먹고 살기 힘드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. 그런데 최근에는 그 일본에 정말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들어오고 있잖아요. 정말 일본 열도에 사람이 살기 시작한 이후로 가장 많은 외국인들이 찾고 있을 정도로 매년 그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으니까 그 외국인들까지도 그쪽에서 이제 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, 거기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중국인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.